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아말렉 가서 사람이든 가축이든 다 진멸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자, 이 명령에 대해서 사울 왕은 어떻게 했는가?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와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못한 이유가 뭔가? 왜 재물 약탈이 급급했는가? 탐심 때문에. 사람의 탐심은 한이 없어요. 이 탐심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이 탐심이 우리의 귀를 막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만들고, 이 탐심이 우리의 심령을 마비시켜서 순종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려요. 그 다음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게 뭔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 사울 왕이 불순종한 이유에 대해서 이십사 절에 자기가 이렇게 고백해요. 백성을 두려워해서. 여러분, 인간의 생사화복을 쥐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사울 왕은 승년 기념비를 세움으로 인하여 자기의 명예는 드러냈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어요. 여러분, 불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후회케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불순종을 통하여 주의 종들을 근심케 하는 사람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 주의 종들을 평안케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불순종을 통해서 자신의 명예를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천국 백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람이 아니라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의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